구리시 공정무역협의회는 이천십구 년 포트나잇을 계기로 공정무역이란 공감대를 지역에서 함께하게 됐고요. 이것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작년에 활동가 양성교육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올해 공정무역협의회가 발족이 됐고, 어, 오늘, 바로 오늘 공정무역 이 기 활동가 양성교육 기초 과정을 마쳤습니다. 내년에는 공정무역 도시로 인증받기 위해서 이분들과 함께 더 많은 활동들을 영역을 넓혀 나갈 수 있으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먼저 구리시에서 포트나잇 개막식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어, 저희는 장자호수공원에서 이 주 동안 공정무역에 관련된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. 또한 아이들이 꿈의 학교를 통해서 공정무역을 배우고 있는데요. 이 아이들이 주민들에게 캠페인 활동을 함께 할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에 걸쳐서 공정무역 제품을 취급하는 카페에서, 어, 티파티를 열 예정입니다. 가치 있는 소비인 공정무역으로 더불어 함께 사는 지구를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구리시는
공정무역을 함께 실천합니다. 공정무역 구리시
파이팅!
공정무역해요.